안녕하세요. 손맛 시리즈의 최화정이에요. 왜 이렇게 만나면 만날수록 호감이 가는 사람들 있죠? 어떤 사람을 보든 간에 그 장점부터 먼저 찾고요. 칭찬을 잘해주는 사람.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묵묵히, 성실히, 그러나 기분 좋게 지내는 사람들을 봐도 그렇고요. 그리고 요리는 좀 서툴지만 뭔가 배울 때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 정말 호감 가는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자, 오늘도 즐거운 요리, 하지만 정말 맛있는 요리 배워볼게요. 자, 기분 좋아지는 분이세요. 여경옥 선생님 모셔볼게요. 자, 나와주세요, 선생님.
5000년 중국 요리의 진수를 보여준다. 요리의 탁월한 맛을 선사하는 중국 요리계 달인 여경옥. 그만의 요리 비법을 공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你好吗.
니하오마. 선생님.
네.
오늘 어떤 요리를 소개해 주실 거죠?
오늘은 레몬소스 닭고기 요리야.
레몬소스 닭고기.
네.
정말 가볍게 나오시네요. 달랑?
간단하죠?
닭고기하고 레몬이요?
그럼요.
정말 다른 건 안 들어가요?
다른 거는 이제 소스가 좀 들어가죠.
예. 하지만 메인이군요, 이게.
네.
네.
재료는 요 두 가지만 들어가면 돼요.
레몬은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레몬은 다 좋아하지만 먹을 때 시다 <laughs> 이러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벌써부터 레몬 소스 아주 상큼한 향이 코끝을 찌르거든요. 자, 레몬과 닭이 어떻게 어우러질지, 어떻게 천생연분이 될지 지금부터 지켜보세요. 자, 선생님 요리 시작해볼까요?
네.
네. 재료는 뭐 소개할 것도 없이 달랑, 레몬, 닭. 네. 닭도 이거 통째로 가지고 나오셨나요?
아, 원래 통째로 들어가는 게 아닌데요.
네.
칼질을 좀 해가지고 그 닭살 빼는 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통닭을 갖고 왔어요.
네. 좋아요. 자, 그렇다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네. 자, 레몬 소스 닭고기. 맞나요?
맞습니다.
레몬과 닭고기가 만났을 때. 자, 먼저 선생님, 그럼 닭을 좀 손질을 해봐야겠는데, 뭐, 오늘 물론 손질하는 거 굉장히 열심히 배워보겠지만, 그냥 부위별로 사면 되잖아요.
예, 그러시면 되는데요.
예. 그럴 땐 어떤 부위를 살까?
아, 다리살을 사야 되는데 닭다리살은 잘 안 팔아요.
다리살? 네. 그래요?
네, 그래서 가슴살, 여기 닭을 한번 볼까요?
네. 자, 이게, 네.
이 가슴살은 많이, 많이 팔거든요. 근데 다리살은 따로 떼어서 파는 경우가 드물어요. 그래서 오늘은 닭 살하고 뼈하고 분리시키는 거.
예.
그걸 한번 배워볼게요.
아, 자, 뼈와 살이 분리되는 과정.
네. 여기 이제 이건 닭 날개거든요.
네.
닭 날개 보시면은 딱 눌러보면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쏙 들어갔죠.
예.
뼈와 뼈 사이거든요. 거기를 칼로 쏙 집어넣으면은 네, 칼이 이가 안 나가요.
어머, 예.
보통 뼈 있으면 이빨 나간다고 그러잖아요.
예.
잡아 당기시면, 네, 이렇게 해서 요거는 날개살 부분.
다 껍질까지 그대로 벗겨지네요.
이쪽도 마찬가지죠.
네.
이쪽도 쏙 눌러보시고요.
눌러보면, 예.
어디가 쏙 들어갔나 대충 맞추시고 칼질로 하시면은 이것도 잡아 당기시면 돼요.
아하. 네.
그러면은 이렇게 날개살.
요게 이제 날개살.
네, 그렇죠.
예.
이 안쪽 부분 이건 가슴 안심이라고 하죠?
네. 와.
닭 안심.
네.
닭 안심.
가슴살.
네.
잘못 먹으면 퍽퍽하잖아요.
그렇죠. 부드럽게 할 때 사용하죠.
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닭 안심.
와, 정말.
요거는 다 판매를 하거든요.
네.
다리살이 판매를 안 해요.
그래요, 나 닭다리 많이 본 것 같은데. 닭봉인가. 아.
다리는 봤어도 살만은 안 봤겠죠.
그쵸, 그쵸, 예.
네. 요거는 이렇게 양쪽으로 제껴주셔야 돼요. 꺾으셔가지고, 꺾으면 뼈가 볼록 나오거든요.
네, 나오네요.
그 사이로 칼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서,
그러면 다리가 잘라지죠?
네.
이것도 마찬가지죠. 부러진 부위로 이러면은 칼도 이가 안 나가요. 자, 이거는 나중에 집에 가져가셔갖고요.
네. 네. 와, 정말 뼈만 탈락 남았어요.
네. 뼈는 육수 끓일 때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쓸 살은 닭다리살.
다리살이거든요. 닭다리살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가슴살은 이렇게 한쪽으로, 이건 이따가 녹화 끝나고요.
네. 네. 밀쳐놓고, 예.
최화정 씨 집에 가서 맛있는 요리 해 드시고.
네. 정말요?
네.
<laughs> 네.
자, 이 다리살 있죠? 다리가 보면 이 바깥쪽, 여기 안쪽인데요. 이 바깥쪽으로 칼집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바깥쪽, 여기요?
안쪽으로.
예, 안쪽으로, 예.
예, 여기 네. 칼집을 넣어주세요.
예.
칼집을 이쪽도 넣어주세요. 아랫부분도.
아랫부분도 넣고요. 예.
아랫부분 넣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눌러보면은 이 뼈와 뼈 사이에 물렁뼈가 있어요.
네. 여기 뼈가 예.
그걸 살짝 하면 그냥 쑥 잘라져요.
예. 제가 해볼게요.
눌러보세요.
물렁뼈가, 아하!
여기 눌러보시면 여기 싹 들어갔거든요.
예. 여기 이렇게 하면, 오호!
그렇죠. 잘라지죠?
정말 신기하네요.
그리고 요 부분, 이 뼈가 하나예요. 위에 허벅지에 있는.
네, 하나 있네요. 예.
이건 그냥 뼈 따라서 이렇게 잘라내시면 돼요.
오, 그러네요. 이렇게 뼈 따라서.
네.
오, 쉽네요, 선생님.
뼈 따라서 잘라내시면 허벅지 살이 이렇게 나왔죠.
그러네요. 자, 여기 또 뼈를 따라서. 오호라. 오, 왔어. 자, 이렇게.
자, 네, 이렇게 뼈를 발라내시고, 그 다음에 요 다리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다리 부분은 이 칼 잘 내주시고, 뼈가 보이게 해주신 다음에 이 칼등으로 힘을 줘서 딱 잘라보시면 부러지거든요.
오.
그리고 자, 이렇게 뒤집으면은 뼈가 나오죠. 잡아 당기면 돼요. 잡아 당기면은 바로 뼈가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이 목 부분을 잘라주시면 되죠. 줘보세요.
난도질을 하시는군요. <laughs> 이거는 왜 이렇게 됐냐면요.
네.
이거 껍질을 다 이렇게, 예, 벗겨주셔야 돼요.
다 못해서. 예.
그리고 아까 자른 부분 나왔죠?
아, 제가 잘랐잖아요. 예.
역시 마찬가지죠. 잡아 당겨주시면은 뼈가 나와요.
잡아 당기면. 네.
근데 어떤 때는 여기는 뼈가 두 개예요. 큰 뼈 하나, 작은 뼈가 하나 있는데 지금 보면 큰 뼈만 나왔잖아요.
네.
이거는 작은 뼈도 나왔죠. 그렇죠? 보시면은 작은 뼈가 있죠?
아하. 여기 작은 뼈. 와, 이거 조심해야겠네요.
네. 그렇죠. 여기 볼 땐 안 나왔을 땐 칼을 쏙 넣어보면은 작은 뼈도 나와요.
네.
이렇게 작은 뼈도 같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요 무릎 밑에 부분을 잘라내시면은 자, 이렇게 닭다리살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네. 아하.
자, 이것도 아까 그 뼈와 같이 육수 끓이실 때 사용하시면 돼요.
네. 네.
자, 요것을 지금 약간 두툼하거든요.
네.
두툼하니까 칼로 이렇게 납작하게 잘라내지 않고 이렇게 납작하게만 해주시면 돼요. 길게.
그 다음에 이렇게 좀 해줄까요?
그렇죠. 네.
예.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것도 어떤 분은 이 껍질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또 껍질이 또 싫어하시는 분 계세요.
지방이 많다.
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껍질은 싫어하시면 네, 빼주시면 되죠.
근데, 예, 취향에 따라서 뭐 벗겨내고 뭐 아니면 그냥 먹고.
네.
근데 껍질이 있어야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싫어하시면 빼시면 돼요.
예. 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칼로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럼 훨씬 부드러워지죠?
자, 요거는 제가 할까요?
예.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난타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난타.
예, 자. <laughs>
자, 이렇게 이것을 접시에,
네. 자, 이렇게 접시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놨는데요.
접시를 접시에다 딱 놔주시고요.
자, 이거 쓰실래요?
그리고 도마를 깨끗이 닦아주셔야 돼요.
도마를 깨끗이. 네. 자.
그러면 요거는 최화정 씨가 즙을 좀 짜주시겠어요?
네. 아, 제가 또 힘이 또 남다르지 않습니까? 예.
한번 짜보세요.
집은 제가, 예.
자, 하나는 저는 이렇게 얇게 편으로 썰어 놓을게요.
네. 자. 아, 편으로.
네, 편으로 이렇게 썰어 놓으시면 되죠.
레몬즙은 하나로 다 내나요?
하나 정도면 됩니다. 네.
네. 보세요. 나만 하나.
힘 좋으시네요.
참, 힘 빼면 없어요. 자.
자, 돌리시면서.
자, 지금 입에 침이 보이시죠? 그걸 바로 조건반사라고 하는 겁니다.
뭐, 새콤한 거 더 좋아하시면 레몬은 뭐, 요 나머지 반 개도 넣으셔도 되고요.
뭐 한 개 반 이상 넣으면은 너무 신맛이 강하니까.
그렇죠. 자, 오늘 닭고기와 레몬즙이 과연 어떻게 어우러질지 궁금해요. 하지만 분명한 건 무지무지 맛있는 상큼한 닭고기를 맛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레몬즙을 짜면서 와, 이렇게 침이 고일 수가 있나?
그렇죠. 레몬 향 때문에.
선생님, 손에다 좀 문지르세요. 우리 아까 닭고기 했잖아요.
안 돼요. 요리해야 돼요.
그러니까 난 발라야지. 아, 냄새 좋다.
자, 볼 하나 주세요.
아, 예. 커다란 볼이요?
아니요.
야.
저기 약간, 네, 여기다가 이제 닭고기를 튀겨야 되는데 튀김 옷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이 정도? 네.
그러면은 전분하고 계란.
아, 전분하고.
네.
전분이 꽤 많이 들어가네요.
네, 이제 튀김옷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저는 마른 전분으로 사용했는데, 예, 물 전분을 미리 개어 놓으셔갖고 하셔도 돼요.
네. 물전분 쓰셔도? 네. 네. 그리고,
그래서 질게 하셔야 되거든요.
질게. 자, 이게 지금 닭고기 튀김옷을 입히는 거거든요.
예, 닭고기 튀김옷을 입히는데,
전분 좀 넉넉하게 붓고, 그리고 뭐 꼭 전분이면 몇 숟갈, 뭐 계란이 몇 그램 이러지 마시고, 이렇게 농도를 보면서 하는데 약간 질게, 질게 반죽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예, 아주 질게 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와, 정말, 예, 더 넣고,
자, 보기에는 좀 덜 질죠? 그럴 때는 다 넣으세요.
질게라는 표현 아시죠? 좀 질어야 돼요.
질게.
예.
자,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제가 섞을까요, 선생님?
네.
예.
어렵지 않으니까요.
예, 제가 이렇게. 아이, 꼭 어렵지 않으니까요. <laughs> 예, 자, 아, 들으셨어요, 선생님? 예. 자, 지금 이제 <laughs> 또 망치거나 <laughs> 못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 시키면은,
자, 질게 지금 전분하고 계란 한 알이 들어갔어요.
네.
근데 뭐 이렇게 보면서 좀 걸쭉이 아니라 질게예요. 예, 예.
자, 이거를 숟가락으로 잘 안 될 때는 손으로 하시면 되죠.
아, 예.
자, 숟가락 받으세요.
손으로.
자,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요. 이거는 제가 계란으로 했는데요. 계란 없으면 그냥 물로 하셔도 돼요.
네.
네.
예.
그리고 이걸 부어주시면 돼요. 그럼 위에다가.
아, 네. 자, 지금 잘 손질된 닭고기 위에다가 질게 반죽한 그 전분가루, 그 계란하고 같이 했죠?
네, 이렇게.
이걸 그냥 위에 이렇게 좀 넉넉하게 뿌려주네요.
네, 뿌려주시면은 질잖아요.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살짝 묻혀주세요. 골고루.
네.
이걸 튀겨주시면 돼요. 이대로.
아, 몇 도에서?
이거는 180도, 170도.
아, 보통 바삭하게, 예.
항상 튀김하는 그 온도에서 튀겨주시면 돼요.
온도, 네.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어허, 예. 바삭하겠네요, 선생님.
바삭하죠?
네. 전분가루가 있고,
네.
지금 닭고기는 간을 하나도 안 했죠?
네, 간 안 했죠? 간 하셔도 되는데요.
예.
그냥 그 레몬 너무 간이 되면은 그 레몬 소스 향이 예, 그렇죠.
죽으니까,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좀 바삭하게 튀겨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보통 3, 4분 정도 튀겨주시는데요.
네.
이게 더 바삭하게 튀기는 거는 넣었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익으면요.
빼냈다가 또 한 번 튀기는 거죠.
예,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예.
예.
자, 닭고기 레몬 소스.
자, 이렇게 건지셔가지고요.
네.
이거를 톡톡 쳐주면은 이 닭고기 안에 수분이 좀 빨리 나와요.
네.
밖으로. 예.
아하, 예, 예.
그러면 더 바삭하게 튀겨지죠.
선생님, 우리 탕수육 할 때도 이런 방법 쓰지 않았었나요?
예, 그렇죠.
그쵸, 예.
네. 그리고 튀김옷이 겉에 외워 싸가지고 수분이 밖으로 못 나오거든요.
네. 네.
지금은 이렇게 쳐주면은, 예, 때려주면 이 안에 깨져가지고 그 공기가 들어가잖아요.
쳐주면, 때려주면. 네.
그 수분도 밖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요. 두 번만 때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런 바삭한 튀김을 원하시면 한 번씩 때려주세요.
예.
네.
지금 이렇게 쳐주면은 수분이 밖으로 나오니까 소리가 더 커지죠.
네. 네. 자. 역시 요리하면 지글지글 소리가 나야죠, 선생님.
자, 이런 식으로 튀겨내시면 돼요.
그쵸?
네.
네. 지글지글. 보글보글. 자, 닭고기. 아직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크네요.
네. 크죠?
예.
이걸 한 입에 먹으면 좀 크니까 다 튀겨진 상태에서 잘라야 돼요.
예. 좀 잘라야겠죠? 네.
그래서 이제 미리 접시를 준비해 주셔야 되거든요.
네. 아, 완성 접시요?
네.
예, 예.
완성 접시에다가 바로 담아내야 돼요. 이렇게.
바삭한 튀김을 원하시면 한번 건졌다가 때린 다음에 또 다시 튀기고, 그러면,
네. 그렇게 하면은 그거를 반복하셔야 돼요.
반복하면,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한 2, 3분 정도, 3, 4분 정도 이렇게 화력에 따라서 튀겨주시고요.
네. 네.
거의 다 튀겨졌다 싶으면은, 네.
정말 노릇하네요. 그쵸? 네, 예.
뭐, 레몬색하고 거의 비슷하죠?
네.
건져내셔야죠.
자.
건져내시고요.
네.
이거에 이제 기름을 쭉 빼주신 다음에,
뺀 다음에, 아, 우리 이제 잘라야 되니까.
네.
예.
이걸 또 썰어줘야 돼요.
네. 뜨거우니까.
이거를, 네, 이렇게 한 2cm 굵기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죠?
뭐, 입이 좀 작으신 분, 좀 더 얇게 잘라주셔도 되고요.
예. 저도 하나 잘라야겠어요.
네, 자르세요.
예.
그리고 약간 두툼하잖아요. 그럴 때는 칼, 이렇게 톡톡.
네. 아하. 이렇게 해서 공기 좀 빼고.
예. 그렇죠. 썰어지면 더 잘 썰어져요.
근데 이렇게 튀김 요리 좀 칼로리 걱정되시는 분은요, 드실 때 이렇게 페이퍼 타월로 좀 이렇게 찍어내는 것만으로도 꽤 좀 지방 함유를 줄일 수 있다는데요.
네. 네. 그래도 그것보다는 역시 같이 중국 차하고 어울리게 중국 차하고 같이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예. 맛있게. 예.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됐는데, 이제 레몬 소스만 남은 거예요.
네. 그렇죠. 소스만 남았죠?
네.
소스는 프라이팬이 있어야 만들어지거든요. 프라이팬 하나 주시겠어요? 고맙습니다.
쉐쉐.
자, 아까 저희가 레몬을 하나 갈았죠?
네. 예.
레몬을 하나 갈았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하면 되겠어요.
제가 아주 무서운 힘으로 즙을 냈습니다.
네.
얼마나 즙이 많아요. <laughs> 네. 자, 레몬 한 개를.
그럼 먼저 팬에다가 물을 200cc 정도, 네, 넣어주시고요.
예. 물 200cc 부으시고요.
그리고 설탕.
설탕.
설탕은 3큰술 정도 넣어주셔야 돼요. 물론 단맛을 안 좋아하시면은 2큰술 정도 넣으셔도 되고요.
네.
그거는 이제 일단 한번 해보시고 자기 입맛에 따라서, 예, 단맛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입맛에 맞게. 자, 달콤, 새콤인데요.
네.
달콤은 조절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아까, 아이고, 제가 짜는, 한 개가 몽땅 들어가네요.
오. 자, 레몬, 네, 짜는 거. 네, 한 개 다 넣으시면 돼요.
예.
한 개 다 넣으시고, 네, 끓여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우리가 아까 미리 썰어놓은 레몬 있죠?
네.
레몬 제가 반 개만 썰었거든요.
예.
레몬도 같이 넣어주시고.
레몬즙도 들어가고, 레몬 자른 것도 들어가네요.
네. 레몬 즙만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레몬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르니까 표시를 해줘야 되잖아요.
뭐가 들어갔는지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좀 시각적으로, 예.
예.
<laughs> 맞아요. 표시 중요하죠.
네. 그리고 여기에 또 마무리할 때 필요한 거 있죠?
전분이요.
네, 물전분.
네. 물전분.
네, 물전분이 들어가야 돼요.
자,
자, 이거를
이제 끓는 동안 저희는 물전분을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전분이 1이면 물은 3이죠.
물은 3이죠? 자, 물을 3개
3대 1이니까요. 네.
자, 부어주시고요. 이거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네.
물 전분은 지금 바로 하지 마시고요. 미리 조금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요리 시간을 좀 단축할 수가 있거든요.
네.
하시고 물 전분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물에다가
네.
레몬즙을 넣고요. 그리고 레몬이 좀 들어갔다 표시하기 위해서 좀 레몬 썬 것도 넣고, 그리고 설탕 3큰술, 그리고 예, 물 전분이에요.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설탕 넣고요. 자, 걸쭉하게 이렇게 했죠.
이게 다요?
네. 이거는 바로 얹어주시면 돼요.
와, 예.
자, 이렇게 얹어주시면 되죠.
거였군요. 예.
그 레몬 향이 많이 나죠?
너무너무나 향긋해요.
이 레몬 말고도 시중에 가시면은 레몬 액이라고도 있어요.
네. 예, 예.
그 레몬 액을 구입하셔갖고 하셔도 돼요.
네.
저는 그냥 fresh한 그 레몬을 갈아 썼는데요.
네.
그거 말고 레몬 액으로 대체를 하셔도 되고요.
와, 이 레몬 소스가 아주 신기하네요. 너무 간단하게, 너무 그럴듯한 소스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의 손맛이 배어있는 레몬향 소스의 닭고기가 완성이 됐어요.
예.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와. 자, 그렇다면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기롭죠?
네. 뜨거우니까. 또 이 녹말물이 들어있는 거는요, 전분 잘못하면 입대잖아요.
네. 그렇죠. 보기보다 더 뜨거워요.
예. <laughs> 너무 맛있어요. 와, 뭐라 그럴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왜 피곤할 때 비타민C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먹잖아요.
네.
정말 너무 상큼해서 피로가 확 가시는 느낌. 피로회복제로 먹으면 되겠네요. 피로회복제로.
비타민C가 많으니까 피로회복제로도 되죠.
예. 그리고 영양가도 있고요.
그럼요.
전 개인적으로 레몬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레몬을 이렇게 껍질채로 썰으셔도 되고요. 껍질을 벗겨가지고 잘게 썰어서 같이 드셔도 돼요.
정말 맛있어요. 새콤, 달콤, 쫄깃, 정신 확! 네. 자, 정말 이렇게 몸이 찌뿌둥하고 괜히 피곤하고 괜히 짜증나는 날 있어요. 그쵸, 선생님들 살다 보면.
그렇죠. 그럼요.
예, 그럴 때 무슨 비싼 피로회복제 그런 거 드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레몬 소스 닭고기를 만들어 드시면 정말 기분 전환이 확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식으로 우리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다잖아요. 정말 우울한 기분일 때 정신 확 드는 레몬 소스 닭고기 꼭 권해드릴게요. 자, 정말 늘 깜짝깜짝 놀라게 해요, 선생님은. 너무 간단한 요리로 확 하니까, 오, 정말 손이 정말, 아, 손이 아니다. 머리, 가슴, 손 다. 정말 여경옥 선생님 너무너무나 정말 놀랍고요. 다음 요리도 또 기대가 됩니다. 자, 늘 즐거운 요리 손맛 시리즈예요. 다음에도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Took a bowling in the arcade.
We went strolling, drank lemonade.
We made out under the dock.
We stayed out till 10 o'clock.
Summer fling don't mean a thing, but I for the summer night.